존경하는 광주 서구갑 시민 여러분, 윤석열 정권의 정치 보복으로 구속된 송영길입니다. 서울구치소 감옥에서 전화로 인사드립니다. 검찰 독재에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송영길의 손을 잡아 주십시오. 윤석열 탄핵 전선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저는 전남 고흥에서 태어나 광주 중흥초 북성중 대동고를 졸업했습니다. 아버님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모셨던 곳이 광주 서구입니다. 객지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인천 계양구에서 호남 출신으로 최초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5선 국회의원, 인천시장, 민주당 대표를 만들어준 인천 계양구를 이재명 대표에게 양보하였습니다. 민주당을 지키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집 없는 나그네처럼 1년 동안 거리에서 검찰 독재와 싸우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무죄를 일관되게 주장하며 싸우고 있습니다. 돌고 돌아 어머니의 품 광주로 돌아왔습니다. 광주 서구갑 시민 여러분, 송영길과 소나무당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윤석열 탄핵의 선봉이 되어 민주공화국을 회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